벡스로 카시오페아 상대하는 법. 여기, 여기. 저는 살면서 카시궁을 맞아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피해주고
아니야.
이거 안 죽죠? 내 궁은 타겟팅이야. 어? 이거는 맞춘 다음에 가자! 가자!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Q를 피해주면서 딜교를 하는 게 중요하죠. 라인은 선push를 해줍니다. 딱히 이유는 없어요.
뭐였지?
와리가리 치면서 카시 Q 유도해주고. 뭐야, 1렙 2였어? 맞춰주고 감전까지 맞춰주고 여기 피해주고 무빙. 이거 킬각이죠? W, Q, 평타까지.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벡스는 좀 쉬운데? 거기 카시 가는데 쌍버프가 생겼네요. 하지만 오히려 좋아. 공포를 먼저 걸어줍니다. 그리고 바이한테 마무리를 시켜주면
배달의 민족 주문.
잡아줍니다. 확실한 미드 차이죠? 여기, 여기 피해주시고 피해주고. 저는 살면서 카시궁을 맞아본 적이 없어요. 일단 잡았죠 이거? 올라가서 계속 피해주고 오케이. 이쪽, 여기.
안녕하세요.
이거 안 죽죠? 이건 아니지. 이쪽, 여기. 가는 중. 나오자마자 W 궁으로 날아가서 또 맞춰주시고. 카시 궁은 그냥 보고 피하면 돼요.
아니야.
이게 안 피해줘? 이쪽, 여기. 뭐야 이 애송이는. 맞춰주고 올라가서 마무리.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미. 이게 케인이 안 보여서 카시가 공포라는 거 좀 조심하긴 해야 되는데, 아, 뭔가 살짝 쎄하죠? 가볍게 피해주면서. 아, 이걸 살았어야 섹시했는데. 넌 뭐야? 공만 낮춰주고 피해주면서 살만하죠? 이런 식으로
도망칠 것은
잡았죠 이거? 그래서 맞춰주고 바루스한테 스킬 쓰면서 바드한테 놀다가 날아가서 W. 내 공은 타겟팅이야. 어? 이거는 맞춘 다음에 일단 가. 드가자이 바로 W 잡아주고 카시 궁 있을 거거든요. 바루스한테 맞춰주면서 여기서 맞춰주고 예상하고 뺑빙 한 번 더 K 맞춰주면서 공포 기다렸다가 지금 잡고 피해주고 피해주고 공은 바루스한테 살고 싶은데 플래시로 빼주고 여기까지. 아니 나 좀 잘하는데? 이거 맞춰주고 이거 장막 빠질 때까지 기다려야 돼. 빠졌다. 얘부터 잡아주고 여기서 맞춰주면 날라가서 잡고 케인 여기죠 이거? 피해주고 캐리.